오늘도 get ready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수박이 결혼식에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어, 하객 메이크업 같이 준비해요를 <laughs> 찍어볼 것 같아요. 기초 케어까지는 다 해놓은 상태고 머리도 말리고 대충 고데기로 펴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일단 메이크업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선크림은 요거 바비브라운 거 바를게요. 이렇게 얼굴에 올려놔주고 발라줍니다. 얘는 선크림 역할도 하면서 베이스 역할도 되게 잘해주는 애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선크림 중에 하나인데 음, 좀 비싼 게 흠이긴 하지만 얘로 딱 하고 나면은 선크림 바르면서 베이스도 한 번에 할 수 있고, 그리고 베이스 기능도 하다 보니까 뭔가 좀 파데를 이렇게 좀 잘 잡아주는 그런 기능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염색을 했습니다. 약간 톤 다운을 했어요. 이런 컬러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예요. 약간 애쉬 느낌? 애쉬 브라운 느낌? 음, 요런 컬러를 제일 좋아해요. 저는 머리에 붉은기가 있는 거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 다음에 MAKE UP FOR EVER 프라이머. 집 앞 공사장에서 토요일인데도 뭘 하나 봐요. 시끄러운 소리가 자꾸 들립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바로 바를 거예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이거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제가 쓰는 컬러는 웜 크림이에요. 얘는 산지 좀 됐는데 좀 되게 촉촉한 제품이라고 그래서 샀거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그렇게 엄청 촉촉하진 않아요. 정말 얘는 그냥 약간 굳이 따지자면 세미 촉촉? 그래서 음, 발랐을 때 막 엄청 촉촉하다 막 이런 느낌은 별로 없고, 그렇다고 건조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촉촉한 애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음, 나쁘지 않아요. 되게 어, 적당히 세미 촉촉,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세미 촉촉이라서 바르고 났을 때 어, 건조함은 느껴지지 않는데 그만큼 좀 더 지속력도 좀 긴 편이고 커버력도 더 괜찮아요. 원래 촉촉한 애들이 음, 그런 게 좀 떨어지잖아요. 근데 얘는 좋더라고요. 빠르게 빠르게 얼굴에 펴 발라줍니다. 근데 얘가 음, 약간 어, 마른 퍼프 있잖아요. 웨지 퍼프 같은 걸로 하면은 좀 더 커버력이 많이 높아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서 물 먹인 퍼프로 했더니 좀 이런 트러블 같은 거는 커버가 좀 안 된 부분도 있긴 한데, 근데 이런 피부 표현이나 컬러 같은 거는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이 맥 컨실러 팔레트로 커버가 좀 안 된 부분을 조금 더 커버를 해줄게요. 그냥 이 컬러를 이용해서 얼굴에 발라주겠습니다.
근데 많이 안 가려질 것 같아요. 얘 자체가, 이 컨실러 자체가 커버력이 그렇게 높은 애도 아니고, 그리고 또 얘도 물먹임 퍼프로 블렌딩을 해줄 거라서 그렇게 커버가 될 것 같진 않지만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어, 배고프다. 원래 아침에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뭐 빵이라도 먹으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요 지금. 근데 이 컨실러 컬러가 좀 약간 붉은기가 있어요. 좀 약간 오렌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제 얼굴에 올렸을 때 그렇게 막 나쁜 느낌은 아니네요. 원래 이렇게 좀 붉은기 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제가 요즘 얼굴이 너무 누래졌어요. 약간 황달기가 왔는지 얼굴이 좀 누래져가지고. 그 다음에 얼굴 윤곽 쉐딩도 얘로 한번 해줘 볼게요. 여기 좀 제일 어두운 컬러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까 사용했던 파데가 묻은 면으로 블렌딩을 해줘야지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약간 이렇게 크림 쉐딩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무조건 파우더 쉐딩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컨실러 팔레트 샀는데 이 쉐딩 컬러가 있으니까 쓰긴 써야지 뭐 어쩌겠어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목 있는 부분까지 좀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지, 안 그러면 목은 하얗고 얼굴이 더 까매지는 그런 느낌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 팔 여기서 퍼프질 할 때마다 여기서 탁탁탁탁 소리가 나. 그 다음에 파우더는 로라 메르시에. 그 다음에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도 꼭 파우더를 해줍니다. 밖에 엄청 시끄럽네요. 아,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하고 픽서 뿌려줬어야 되는데 안 뿌렸으니까 지금 뿌릴게요. 나 배고파. 먹을 것 좀 챙겨와. 어, 어. 오늘 결혼하는 수박이가 대학 동기라서 후라미도 함께 갑니다. 그래서 <laughs> 이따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코 쉐딩은 요거 미샤 음, 쓰리디 contouring 키트로 할게요. 근데 제가 워낙 후라미랑 자주 만나서 브이로그의 상당한 부분을 후라미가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여행도 같이 다녀왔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보시고 후라미가 여자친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간혹, 많진 않아요. 근데 후라미는 진짜 거의 그 수준이에요. 파이어 에그 친구 아시죠?
그 단어를 직접적으로 쓰긴 좀 그러니까 파이어 에그 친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제일 친한 친구고, 뭐 서로 그러니까 공통점이 되게 많아요. 뭐 좋아하는 음식이나 뭐 취향 이런 게 굉장히 많이 겹쳐서 어, 여행을 가면 편한 게 약간 그런 여행 갈 때도 뭐 숙소를 고르거나 뭐 숙소는 뭐 어느 정도 가격에 숙소를 묵어야 된다, 아니면은 뭐 아니면 자기는 숙소는 안 좋아도 뭐 가는 비행기는 막 이렇게 좀 좋아야 된다, 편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막 트러블이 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후람이랑은 별로 그런 게 없어요. 어디 같이 다닐 때도 이제 뭐를 어, 나 그거 먹고 싶은데 그러면 갑자기 헉! 뭐 그거? 막 이러면은 제가 생각했던 막 그런 거 딱 이렇게 맞추고, 그래서 여행을, 여행을 자주 다녔는데 여행을 같이 가면은 편하기도 하고 취향이 되게 비슷하니까 뭐 일정을 같이 다니거나 이럴 때 트러블이 별로 없고, 근데 트러블이 있을 때도 있어요. 둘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막 싸워. 막 너 사진을 이렇게 못 찍었네, 네 얼굴이 문제네, 막 이런 걸로 막 엄청 싸우고 그럴 때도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 눈썹은 오랜만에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브로우. 눈썹 잘 그려야 된다. 어? 알겠니? 눈썹 잘 그려야 돼. 근데 이상하게 얘가 좀 잘 안 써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이 좀 잘 안 간다 그래야 되나? 근데 약간 헤어 컬러도 좀 어둡게 한 김에 써봅니다. 어, 근데 이렇게 약간 결 표현하기에는 좋네요. 얇다 보니까. 음, 눈썹은 그냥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고민인 게, 아, 이거, 이거 컬러 마스카라를 할까 말까 지금 그 생각하는데, 이런 컬러거든요? 근데 머리랑 괜찮을까요? 한번 해볼까? 망하면 뭐 다시 하면 되지 뭐.
어, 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여드름 자국이 있거든요. 약간 인도 사람처럼 여기 여드름이 났었는데 이거 나스 컨실러로 좀 여기를 한번 이렇게 커버를 좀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눈썹에 있는 이런 트러블들도 살짝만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맥 컨실러로 한번 올리긴 했는데 걔가 그렇게 커버력이 높은 애가 아니라서, 그러면 요 나스 컨실러를 꺼낸 김에 여기도 좀 <laughs> 얘가 밝은 컬러니까 조금 더 하이라이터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여기 다크서클에도 좀 더 하고 싶은데 다크서클은 좀만 두꺼워지면은 진짜 막 갈라지고 난리 나거든요. 프라이머를 발랐건 바르지 않았던 간에 자꾸 거짓말해서 죄송한데요. 여기 주름에 묻히지 않을 정도로만 이 아래쪽에 딱 제일 어두운 부분만 한번 컨실러를 더 해줄게요. 영역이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음, 좀 더 낫지 않나요? 요거 시세이도 뷰러로 그냥 속눈썹을 한 번만 이렇게 지금 찝어줄게요. 이렇게 눈, 눈 이렇게 아래로 처진 느낌만 없게. 그 다음에 오늘의 기본 음영은 이거 맥 웨지. 이 웨지 컬러도 진짜 붉은기가 하나도 없는 거의 회갈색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붉은기 있는 음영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바비브라운 앤티크 로즈를 이용해서 이 눈 끝부분만 조금 더, 음, 느낌을 좀 살려볼게요. 뭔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이쪽도 이런 느낌으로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하이라이터는 이거 맥 소프트 앤 젠틀 부분도 이제 립만 발라주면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두 개를 바를 거예요. 데저트 로즈, 바비브라운 데저트 로즈를 입술 전체에 깔아보도록 할게요. 뭔가 제가 가지고 있는 엠엘비비 립 속에 약간 그런 걸 좀 찍고 싶어가지고 입술 관리를 좀 하고 있어요. 이렇게 데저트 로즈를 한번 발라주고 조금 더 진한 이 히비스커스를 입술 안쪽에만 발라줄게요.
그래서 요렇게 립까지 발라주면은 일단 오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그러면 머리도 좀 더 만지고 옷을 좀 갈아입고 올게요. 짠! 요렇게 입었습니다. 저는 약간 저희 가족 결혼식 아니면은 좀 편하게 입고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안에는 원래 입으려던 셔츠가 있었어요. 셔츠에다 가디건에다가 이 컬을 입으려고 그랬는데 딱 입었는데 그런 느낌 아세요? 뭔가 아, 내가 생각했던 코디는 이게 아닌데 이 느낌이 아닌데 뭐지? 약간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빨리 그냥 무난한 이 니트를 입었고 그 위에다가 요 되게 로브 코트인데 이런 거를 하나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그냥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